저희들이 이걸 하기 위해서는 이제 차량에 그 단말기를 저희들이 설치를 하지 않습니까? 카드 이제 칠십 세 이상은 카드를 가지고 이제 찍으면 되는데 지금 여기 오 개 시군에 대해서는 무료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실제 사용이 얼마나 되는지 그게 사실은 지금으로서는 판단은 안 되는데요.
자, 자 그러면 국장님 얘기는 이제 그래서 무료로 말고 십칠 개 시군은 단말기를 하다 보니까 칠십 세 이상이 한 달에 몇 명 탄다 하는 건 확인이 되지만은 무료로 하니까 확인이 안 된다.
예, 그렇습니다. 예.
그러면 확인의 제도를 최대한 경상북도에서 형평성에 맞게끔 그 군에 무료로 하기 전에 칠십 세 이상이 평균적으로 몇 명이 타는가 또 그거 한 가지도 파악할 수 있고 최대한 파악을 해보고, 자, 이 도저히 시스템적으로 안 된다 할 때는 몰라도 그럼 대충 지금까지 무료로 하기 전에 이 다섯 개 시군은 칠십 세 이상의 몇 명 승차를 했다는 것이 자료가 나올 거 아닙니까, 그죠?
음.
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를 하던 뭐, 어, 해가지고 이 다섯 개 시군에 정확한, 정확한 데이터가 안 없더라도 단말기가 없더라도 그 시군에 의뢰를 해가지고 그, 저, 저, 나올 수 있도록 해가지고 내가 본의원이 볼 때는 전 얼마라도 이 삼십 퍼센트를 도에서 지원해 줄 수 있는 방향이 필요하다. 국장님 어떠세요?